안녕하세요, 횬언니입니다. 자, 이번 H&M의 봄옷들이 이쁜 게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일 처음 눈에 들어온 건 이대로 딱 입고 나가면 되는 청 오버롤이랑 티셔츠 골라봤어요. H&M 청 소재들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약간 얇고 부들부들해서 이것도 입었을 때 굉장히 가벼웠고요. 그리고 왠지 저렇게 청 오버롤은 두 개 다 안 채우고 하나만 <laughs> 채워야 될 것 같은 느낌? 옆에 약간 카고 팬츠 느낌처럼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잘 살아있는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청바지고요. 티셔츠는 오프라인 전용 상품인데 일단 소재가 도톰해서 그래서 입기 굉장히 참 괜찮은 티셔츠였어요. 이 바지도 오프라인 전용 상품입니다. H&M은 오프라인 전용이 꽤 많다 보니까 이왕이면 매장 가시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완전 그냥 기본템이에요. 베이지색에 살짝 루즈한 핏에 매일 입을 수 있는 정장 바지인데 전 여기다가 니트 셔츠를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이 니트는 이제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있는 스타일인데 니트치고 되게 가벼워서 여름까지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H&M 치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laughs> 그런 느낌도 들었고요. 이 구멍이 좀 숭숭 나 있는데 그렇게 심하게 비치진 않아서 그냥 속옷 위에 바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구멍 숭숭 니트는 정말 강추입니다. 이 비싼 데서 살려고 그러면 저런 거 꽤 비싸요. 자, 바지는 좀 두께감이 있어서 이제 너무 더워지면 못 입고요. 니트는 가볍게 입을 수 있는데 요게 조금 구멍이 부담스럽다 하시면 저처럼 요거 입으세요. 자신 있으면 하나만 입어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받쳐 입기 좋은 니트탑입니다. 위에만 바꿔 입었는데요. 요 블라우스는 딱 계절에 맞는 하늘하늘한 그런 날아갈 것 같은 블라우스예요. 길이도 딱 허리 라인이어서 어 그냥 정장 바지부터 어디든 다 잘 어울리고요. 소재는 얇은데 이렇게 도트처럼 또 패턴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 뭐 장마철까지 두루두루 너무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이 바지는 앱을 보고 제가 개인적으로 <laughs> 욕심을 냈던 바지인데요. 밑단에 레이스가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세틴 소재로 돼 있어서 약간 파자마 란제리 룩 같기도 하고 휴양지 룩 같기도 한 바지인데 하나만은 절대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 원피스랑 같이 한번 입어봤어요. 밑단으로 갈수록 볼륨이 쫙 퍼지는 볼륨 드레스, 특히 소매에 구멍이 숭숭숭숭 나 있는 요게 포인트인데 하나만 입는 그런 드레스인데요. 길이가 좀 짧아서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바지랑 같이 매치해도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 레이스 세틴 팬츠랑은 정말 같이 입어주니까 마치 휴양지 룩, 리조트 룩이 연상되니까 여기다가 샌들만 신어주면 딱 되겠네요. H&M 특유의 귀여움이 묻어나는 크롭 가디건이에요. 핑크, 그린, 완전 봄봄봄한데 소매 끝이나 밑단 같은 경우 이렇게 물결처럼 scallop 처리가 되어 있고요. 두껍지 않은 니트여서 가볍게 걸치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바지도 H&M의 데님 쇼츠 역시 많이 두껍지가 않아서 색깔도 여러 개 있거든요. 여러 가지 색깔 갖고 여름 진짜 잘 보낼 수 있는 편안한 아이템이에요. 크롭이다 보니까 배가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데 이거 입으니까 마치 뭔가 이십 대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발랄함이 느껴지더라고요.
횬언니가 좋아하는 랩 스타일 드레스, 이런 원피스는 진짜 그냥 아무 때나 막 입기 편해서 정말 좋아요. 길이가 일단 무릎 아래로 충분하게 내려왔고요. 그리고 소재가 아시죠? 찰랑찰랑하고 시원한 소재. 랩 스타일이어서 따로 뭐 여밈은 없었는데 이게 뭐 가슴 쪽에서 벌어진다거나 아니면 걷고 뭐 뛰고 그냥 다닐 때도 쉽게 이게 벌어지지 않게 다리를 올려봤는데도 예, 길이가 기니까 많이 안 벌어지고요. 패턴은 까만색 바탕에 잔잔한 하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프랑스 브랜드 루즈가 생각나는 로맨틱한 스타일입니다. 요건 보너스로 매장에서 득템한 세일 가디건, 색깔이 봄이랑 딱 어울려서 가볍게 입으려고 득템했어요. 이번 H&M의 뭐 앱부터 매장까지 예쁜 옷들이 정말 가득가득하니까요. 봄옷 한번 H&M에서 쇼핑해 보시고요. 자, H&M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쁜 꽃자수가 들어간 자켓으로 ZARA의 haul을 문을 열었습니다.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요. 지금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 더워지기 전까지 가디건처럼 그렇게 입을 수 있는 오픈형 자켓이에요. 그리고 원단 자체에 조금 힘이 빳빳하게 있다 보니까 캐주얼한데도 이쁘고 약간 세미 정장 같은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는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그런 자켓입니다. 소매 끝에도 반짝반짝하게 단추는 전부 다 블랙에 스톤 단추로 되어 있는 자수가 너무나도 이쁜 봄 자켓입니다. 보자마자 선택한 피스타치오 컬러의 crochet top. 아, 니트 뜨개질, 손뜨개질 느낌인데 두껍지가 않고 얇은 소재로 되어 있고요. 어깨도 프릴 장식이 되어 있고 컬러도 너무 이쁘고 딱 요즘 <laughs> 시즌에 어울리는 그런 top. 하나만 입기 부담스러우면 안에 저처럼 다른 top이랑 레이어링 해주시면 되고 허리 라인에 딱 와요. 그래서 반바지에도 이쁘고요. 스커트에도 예쁘고요. 저는 비슷한 느낌의 이 스커트를 골라봤는데 embroidery long 스커트, 이것도 이제 구멍이 숭숭숭 나 있는 듯한 치마인데 발목 밑에까지 오는 긴 길이고요. 허리 라인은 좀 타이트하면서 아래로 퍼지는 스타일이에요. 안에 안감도 있고요. 딱 이렇게 두 개 입으니까 아, 역시 벌써 휴양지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봄이 돼서 흰 스커트가 사고 싶었는데 밋밋하지 않게 이런 embroidery 하는 것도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민트 컬러가 매력적인 아주 단정한 플리츠 원피스입니다. 하늘하늘해서 찰랑찰랑해서 한여름에도 되게 시원한 스타일이고요. 엄청 단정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 뭐 결혼식이나 모임 같은 때도 그럴 때 좋을 것 같고, 허리에 밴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꽉 끼지가 않아서 불편하진 않았어요. 허리 라인은 살려주고 소매도 약간 아래로 퍼지는 스타일로 색깔도 시원해 보이게 예쁘게 단정하게 입기 좋은 ZARA의 강추 원피스 아이템입니다.
자, 이제는 무조건 반바지죠. 제가 좋아하는 반바지입니다. 생지 소재의 청 반바지. 포인트는 일단 앞쪽에 이렇게 두 개의 포켓이 있는 거예요. 장식으로. 그리고 롤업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길이가 적당하게 딱 길이가 있으면서 짧은 스타일. 그래서 이제 다리가 전 이게 좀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데님 쇼츠. 여기다가 와우! 멕시코, 남미가 연상되는 멋진 니트를 입어봤는데요. 네 개 각각 다채로운 컬러가 너무 예쁘게 다 포인트가 되고 오버사이즈 느낌이에요. 안에 반바지 같은 거 하나 같이 입어주시면 되고, 얇진 않아요. 도톰한데 면 니트이기 때문에 여름철에까지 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마치 해변가에서 비키니 위에다가 요거 하나만 입고 있어야 될 그런 <laughs> 느낌이 드는 아주 예쁜 니트. 입고 나니까 요거는 진짜 꼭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탁 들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위아래 셋업으로 입어봤습니다. 입고 나니까 블랙핑크의 제니 룩, 응, 제가 제니가 아니라 제니 룩이 연상되는 그런 스타일. 트위드 소재예요. 느낌이, 직조 자체가. 근데 레몬 컬러가 되게 쨍하게 예쁘고요. 위에는 크롭 자켓, 아래는 이게 이제 치마 같지만 팬츠예요. 그냥 밖에만 스커트처럼 보이게 되어 있고, 보석 단추에다가 앞섭이 이렇게 보시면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너무 예쁘고, 하나만 딱 입어도 되게 차려입은 것 같은. 근데 굳이 세트로 안 입고 제가 입고 온 그냥 청바지 위에 저 자켓만 걸쳐도 정말 상큼하더라고요. 오픈형으로 이렇게 가디건 스타일로 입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자라 하울 다 보셨거든요. H&M, 자라 예쁜 봄옷으로 즐거운 봄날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